어, 야, 반장! <laughs> 안녕. 빨리 나와 있었네. 나도 되게 빨리 온 건데. 어, 뭐 사왔어? 아이스크림? <laughs> 그럼 오늘도 바밤바겠지? 응, 그치. 아이, 고마운데, 그 혹시 너 뭐 바밤바 홍보대사 뭐 그런 거야? 아니면 바밤바 아닌 다른 아이스크림은 싫어? 맨날 나 만날 때마다 이거 바밤바만 사오는 거야? 벌써 세 번째야. 엥? 내가 바밤바를 좋아한다고 했다고? 내가 언제? 나 바밤바 너 만나고 처음 먹어봤는데? 누가 그랬어, 내가 바밤바 좋아한다고. 아, 근데 뭐 이것도 계속 먹어보니까 맛있긴 해. <laughs> 야, 근데 우리 오늘 꼭 그 수행평가 그거 해야 돼? 놀자. 놀자, 그냥. 아, 어차피 다음 주까지만 내면 되잖아. 그리고 반장 너 똑똑하니까 하루 이틀이면 끝내겠던데 뭐. 오늘 놀자. 날씨도 좋잖아. 노래방 갈래? 나 노래 잘하는데. 너 노래 잘해? 안 그러면 그냥 카페 가서 핸드폰하고 놀래? 아, 진짜 수행평가 그거 하는 거 빼고 다른 거 뭘 해도 진짜 다 재밌을 것 같은데. 아이씨, 진짜 단호하네. 역시 그러니까 전교 1, 2등 하고 뭐 반장하고 그런 거겠지. 근데 반장아, 너 원래 막 전교 1등 하다 갑자기 2등하고 그러면은 승질나고 억울하고 혹시 그래? 그런 거 아니지? 그래, 그러지 마. 뭐 항상 최고고 탑이고 그래야 되냐? 나 좀 봐. 전교 꼴찌여도 행복해. <laughs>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 가끔 다른 애한테 내 꼴찌 뺏기면은 좀 그렇다. <laughs> 이건 무슨 심보일까? 어이없지? 야, 안 웃겨? 안 웃네. 아휴, 반장아, 너는 원래 이렇게 말이 없어? 지금 우리 만난 지 그래도 한 5분은 지나지 않았어? 너 지금까지 두 마디 했어. 아니다, 세 마디. 인사까지 합해서. 안녕? 너 바밤바 좋아한다고 그래서. 안 돼. 딱 이거. 아니, 내가 말이 너무 많아서 그래? 기빨려? 아니면 혹시 선생님이 너 보고 나 등수 올려놓으라고 같이 수행평가 준비하라고 이렇게 붙여놔서 성질났어? 그런 거야? 아, 원래 말이 없어. 말하는 시간에 공부하고 그런 거야? <laughs> 그래서 공부 잘하는 건가? 나는 이제 입을 닫고 반장이 하라는 대로만 하면 수행평가 만점 받나? <laughs> 내가 똑똑하진 않아도 열심히 해야 되는 건 다 열심히 해. 그러니까 너가 하라는 대로 내가 다 할 테니까 말해줘.
야, 말하기 싫으면 대답이라도 좀 하고 좀 리액션이라도 좀 보여봐. 사람 무한하게. 내 말 듣고는 있는 거야? 반응이라도 좀 해라. <laughs> 아, 근데 너 나한테 궁금한 거 없어? 물어봐. 누나가 다 대답해줌. 어, 뭔데, 뭔데? 어, 나 드디어 반장의 질문을 받나? <laughs> 오늘의 네 번째, 아니 다섯 번째인가? 아무튼 그거 한마디는? 두구두구두구두구. 어? 공부가 싫으냐고? <laughs> 어, 싫어. 공부도 못하고 싫고 전교 꼴찌 하든 말든 관심 없어. 졸업이라도 잘하는 게 내 목표야. 난 준비하고 있는 사업도 있거든. 저번에 봤지? 나 편의점에서 일하는 거? 응. 아니, 뭐, 그리고 나쁜 사정은 아니라서 부모님이 용돈을 충분히 주셔. 아마 더 필요하다 그러면 엄청 많이 주실 건데, 그래도 내 스스로 하고 싶어서. 어차피 내가 지금 잘하고 또 준비하고 있는 일은 공부랑은 전혀 상관없는 일이거든. 그래서 너네 대학 가고 그럴 때 나는 이 기술 잘 배워서 내 사업체 내서 당당하게 살 거야. 응. 그래서 학교에서 맨날 자고 있잖아. 학교에서 자고, 학교 끝나고 알바 가고, 또 공부하러, 아니, 기술 배우러 가고. <laughs> 그런데 우리 담임쌤도 내 사정 알거든. 그래서 고맙게도 날 이렇게 도와주시려고 하잖니. 무려 전교 1등이랑 같이 이렇게 붙여주기도 하고. 아, 근데 싫은 거 어떡해. 공부 싫어. 그래도 담임쌤한테 고맙고 너한테도 고맙고 해서라도 나도 뭐 꼭 1.5인분 몫은 할게. 너무 걱정 마. 안 도망가. 왜? 왜? 아, 진짜? 나 막 나쁜 일 하면서 돈 버는 줄 알았어? 뭐 나에 대한 소문 되게 안 좋은 건 알고 있어. 내가 그때 일진 애들 때려 눕힌 이후로 더 안 좋아졌을 걸 아마? 근데 뭐 떠들라고 해. 알게 뭐야. 평생 볼 사이도 아닌데. 난 돈 벌고 하루하루 사느라 바빠. 걔네들 신경 쓸 거 없잖아. 너도 뭐 나에 대해서 맘대로 생각해도 되긴 한데, 근데 나 그런 사람 아니야. 넌 그렇게 생각 안 해줬으면 좋겠어. 응? 내가 멋있어? <laughs> 아, 뭐 멋있냐. 난 너가 더 멋있어 보인다. 묵묵하게 이렇게 밥 한 발을 고르며. <laughs> 날씨도 이렇게 좋은데 할 일은 해야 되는 그런 융통성 없는, 에휴. 뭐 또 궁금한 거 없어?
없어? 치, 되게 관심 없네, 나한테. 그러면 내가 뭐 물어봐도 돼? 아, 왜 안 돼? 나도 물어볼래. 아, 뭐야. <laughs> 아, 이렇게 서로 알아가야 또 공부한 결과도 좋고 시너지도 좋고 그런 거야. 아싸. 그러면 반장 너는 연애해 본 적 있어? 한 번도 없지? 그럴 줄 알았어. 모쏠이지? 어떻게 알았냐니? 뭐 초딩 때부터 계속 전교 1, 2등 하셨다는 분이니까 지금까지 공부만 해왔겠지 한 거지. 그리고 너 엄청 티나, 모쏠인 거. 여자 앞인데도 끼도 안 부리고 단호하잖아. 아주 그냥 단호박인 줄. 연애가 하기 싫어? 누굴 좋아해 본 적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좋아는 해봤지. 근데 이어지지 못한 거, 아니, 시도도 안 했겠지, 넌? 아, 그럼. 너 하는 거 보면 그냥 그럴 것 같아. 나? 연애해봤지. <laughs> 아, 근데 학생들이 하는 연애가 뭐 다 거기서 거기지. 우리가 뭘 할 수 있냐? 성인도 아닌데 아직. 그리고 나도 어느 순간부터는 알바하고 막 그러느라 바빠서 연애 안 했지. 고등학생 되고 나서는 연애 안 해본 것 같은데? 응, 고백은 받았지. 너 그때 있었잖아. 나 고백받을 때. 응, 너 봤어. 그 선배가 내 교실로 와서 나한테 고백해서 거기 있던 애들 다 쳐다보고 있는데 넌 에어팟 끼고 공부하고 있어서 진짜 그때 인상 깊었다. 나? 아, 당연히 안 받아줬지. 그 선배 이상해. 나는 소문만 그렇게 안 좋고 실제로는 꽤 괜찮은 사람이고 그 선배는 소문도 안 좋고 실상은 더 안 좋은 그런 사람이야. 아이, 또 반응이 없네 또. 야, 나 실제로도 그렇게 너가 들은 소문만큼 뒷담만큼 이상해? 우리 벌써 세 번째 만났는데 이제 좀 알 거 아니야. 근데 너가 뭘 들었는진 모르겠지만 나 정말 그런 사람 아니야. 억울해. 나 완전 보수적이라고. 그치? 아닌 것 같지? 야, 반장. 그러면 나 같은 애는 어때? 뭐가라니? 여자친구로 어떠냐고. 응, 갑자기 말하는 거야. <laughs> 완전 별로라고? <laughs> 알어. 나도 그렇게 보이겠지만 나 꽤 괜찮은데 진짜. 나 되게 매력 많은데? 철철 넘치는데 정말? 너가 기회만 주면 내가 다 보여줄 수 있는데. 다시 봐봐. 내가 이렇게 끼부리는 눈으로 물어볼게.
내가 너의 여자친구가 된다면 어떨 것 같아? <laughs> 귀여워. 말 더듬고 얼굴 빨개지고. 오케이. 너가 말로는 별로라고 하지만 너의 속마음이 나한테 보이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도 잘 알겠어. 매일매일 서서히 다가가면 되겠지 뭐. 응? 어. 나 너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 아니, 좋아하는 것 같아. 왜냐고? 그냥 너 좋아. <laughs> 그냥 가끔 학교에서 자다가 일어나서 보는 너의 모습? 들리는 너의 말들 보면 아, 진짜 어떻게 저렇게 융통성 없고 재미없는 애가 있나 싶었는데 점점 그 모습이 되게 멋있어 보이더라. <laughs> 줏대 있어 보이고. 애들 힘들 때 도와주고, 물론 그때도 말은 별로 안 했지만 그냥 묵묵히 너 할 일 하는 게 정말 멋있어 보이고 그래서 뒤에서 잘 보고 있었어. 다른 애들은 말만 많고 말이랑 행동 다 다르고 어떻게 하면 가오 잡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똑똑해 보이나, 어떻게 하면 있어 보이나 뭐 그러느라 바쁜데 넌 그 사이에서 흔들리지도 않고 너 할 거 하더라. 야, 근데 나도 막 바쁘고 그러니까 그냥 좋은 마음만 갖고 있고 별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 <laughs> 선생님이 이렇게 붙여줘서 이야기 나누고 자주 보고 그러니까 너가 더 흥미롭고 그래서 갖고 싶어졌어. 그게 나쁜 거야? 아니잖아. 아, 알어. 중요한 시기지. 바쁘고 피곤하고 다른 데 신경 쓰기 싫겠지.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만나서 같이 공부하고 같이 아이스크림 먹고 헤어지고 각자의 자리에서 또 공부하고 돈 벌고 하다가 시간 되면 만나고 그러자. 그게 무슨 연애냐 싶을 수도 있는데 마음이 생겼는데 굳이 일부러 밀어내고 그러면 그게 더 신경 쓰일걸? 길게도 아니야. 그냥 가끔 이렇게 학교 밖에서 따로 만나서 보고 환하게 웃어주고 응원하고 집에 가서 알바 가서 열심히 살고 그러자. 어차피 얼굴은 학교에서 맨날 보니까 부담 없이 좋은 것만 간단히 나누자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난 그렇게만 해도 좋을 것 같은데? 좋아하는데 숨기고 말도 못하고 표현도 못하고 멀리서 바라보는 것보단 그게 나은 것 같은데. 너도 나한테 좀 마음 있으니까 이렇게 막 내가 좋아한다고 밥 한 바만 사오고 그런 거 아니야? 나올 때마다 아주 그냥 향수 냄새. <laughs> 머리에 도대체 뭘 바른 거야? 너 뭐 유튜브 보고 배운 거야? 나 학교에서 머리 이렇게 안 하잖아. 너도 나한테 관심 좀 있지? 에이, 진짜. 누난 다 알아. <laughs> 이렇게 서로 관심이 있는데 굳이 숨기지 말자고. 연애가 부담스러우면 그냥 좋은 마음으로 만나는 친구 사이. 어때? 졸업하고 나서 다시 얘기해봐도 되잖아? 그때까지 마음 똑같으면. 나는 근데 마음 더 커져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아, 지금 대답 못해도 괜찮아. 어차피 우리 수행평가 끝날 때까지 계속 만나야 되니까. 그때까지 내가 너 마음 확 잡아놓을게. 나한테서 못 벗어나게 할 테니까. 그냥 너는 너 마음 가는 대로 가기만 하면 돼. 마음 가는 대로 쭉쭉 가다 보면 그 끝엔 어차피 내가 딱 서 있을걸? 넌 나한테 오게 돼 있어. <laughs> 아유, 많이 당황했나 보네. 그냥 지금은 신경 쓰지 말고 자연스럽게 놔둬. 자, 그럼 우리 공부하러 가볼까요? 반장?